오늘은 이 편스토랑 12회차 우승 상품이었던 김자반철판볶음밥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편스토랑 TV 프로그램은 자주 보는데요. 이렇게 상품을 직접 사본 거는 그때 이경규 씨 처음에 왔던 꼬꼬닭이었나? 그거랑 또 하나 뭐였지? 하여튼 먹고 별로 자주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번에 이거 CU 편의점에서만 팔잖아요. 이게 이 편스토랑 제품이. 근데 갔더니 이 김자반 철판볶음밥이 있었는데 맛있어 보여서 한번 사봤어요. 근데 지금이 몇 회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좀 된 거겠죠? 이게 아무래도 12회차니까. 그래서 이거 조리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용기에 이렇게 넣고 스푼을 잘 섞이게 비벼주세요. 종이 케이스를 용기에 다시 끼워 전자레인지를 조리합니다. 김자반과 참기름 넣고 드세요. 그래서 여기에 또 옆에 김자반 철판 먹고 제대로 즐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용기 바닥에 밥과 볶음 소스를 눌러 꼭꼭 골고루 펴 담은 후 조리하면 철판 볶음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요. 모짜렐라 치즈, 날계란, 김치 함께 추가 조리하여 더 렌즈 조리 시 용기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그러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닐을 뜯고 지금 이제 열어볼게요. 열어보면 여기는 없고 이렇게 이 햇반? 햇반은 아니죠 이거. 하여튼 이 따끈한 밥 제당에서 나온 거랑 그 다음에 고소한, 이게 김자반 좀 길어요. 김자반, 그 다음에 볶음밥 소스, 그 다음에 참기름, 스푼, 이렇게 밥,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5개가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저거 뭐지? 도시락 철판 그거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요리? 하여튼 이걸 이제 시작해 볼게요. 근데 이게 처음에 다시 이렇게 순서를 보면 이제 밥과 볶음 소스를 넣고 스푼을 잘 섞여 비벼달라니까 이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밥을 먼저 뜯고, 먼저 밥을 넣어주고, 밥을 이제 <clears throat> 붓는데 잘 안 돼서 저희는 이거 일회용 이 숟가락 안 사용하고 집에서 하는 거니까 밥숟가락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이 밥을 일단 넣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소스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뜯었는데 우선 이렇게 생겼는데 냄새는 약간 맛있는 냄새가 나요. 오, 고추기름인가? 이렇게 깨끗이 넣고 우선 이렇게 소스를 다 부었고, 그다음에 잘 섞이게 비벼야 한댔으니까 이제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소스는 딱 그냥 이 밥 사이즈에 맞게 나온 것 같아요. 잘 비벼지네요. 잘 비벼서 아까 맛있게 먹는 팁 중에 이거를 고루 잘 바닥에 펴주면 된다 해서 최대한 바닥에 고루 이렇게 꾹꾹 잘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눌러 담았죠? 바닥에 묻은 한 톨도 잘 안 떼어지네. 이렇게 지금 잘 꾹꾹 했는데요. 저는 여기에 집에 마침 이 콘스푸마 치즈 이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찢어가지고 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는 치즈를 그 위에 좀 뿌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다시 보시면 설명서를 좀 보면은 종이 케이스를 다시 끼워서 돌리라고 했으니까 이걸 다시 이제 이대로 여기다 껴서 전자레인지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넣었고, 저희 집 거는 전자레인지가 그렇게 막 센 것 같진 않아서 3분 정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3분 정도. 3분 정도 돌리도록, 2분 50초? 3분 <laughs> 돌리겠습니다. 네, 이제 다 됐습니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워. 한번 열어볼게요. 김이 나오는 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뜨거워서 살살. 아, 뜨거워. 조심하세요, 이거 꺼내실 때. 네. 치즈도 잘 녹고 됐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이거로는 이제 김자반과 참기름 넣으면 이제 끝이네요. 그러면은 이 김자반과 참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김자반을 뿌려주겠습니다. 이게 약간 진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 아니에요? 냄새도 지금 되게 좋아요. 김자반이랑 먹어도 맛있는데 제가 이게 지금 한 손으로 해서 잘 안 나오는 거지 두 손으로 하면 잘 나옵니다. 다 털어준 것 같고, 그 다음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참기름을 넣겠습니다. 참기름도 골고루 이렇게 탈탈 털어서 뿌려주고, 네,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그럼 최종 일단 완성된 비주얼은 이렇고요. 이렇고요. 네, 그럼 비벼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먹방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한 입 떠서 먹고 맛을 평가해보고 네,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약간 닭갈비 볶음밥 맛은 아닌데, 그런 볶음밥 먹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김치 넣어서 썰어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약간은 좀 2% 뭔가 맛있긴 한데 그냥 2% 부족한 김치볶음밥이 좀 더 <laughs> 솔직히 맛있는? 김치만 좀 썰어 넣고 지금 이 그대로 이 소스랑 김자반이랑 참기름 이렇게 이 조합으로 하면 더 약간 완벽할 것 같은 볶음밥? 네, 였습니다. 근데 약간 적당히 엄청 매콤하지도 않아요. 근데 딱 적당히 정말 여기 감칠맛 여기 살린 볶음 소스라고 했잖아요. 정말 약간 감칠맛 나면서 먹을만 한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다 이제 여기 맛있게 먹는 방법에 날계란 김치, 치즈, 날계란 김치 이렇게 하면 더 맛있다 했잖아요. 이 말이 정말 맞는 것 같아요. 김치를 좀 더 추가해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상으로 편스토랑 이 12회 김자반철판볶음밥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